일신, 2020년 북일여자고등학교 2학년 6반 교실, 한국사 수업시간. 아이들이 자리에 앉아 있고 선생님은 칠판 앞에 서 있다.
자, 앉아, 앉아. 자, 고개 들고. 자, 자. 오늘은 일단 교과서를 펴고. 자, 오늘 빠진 사람은 없는 것 같고, 오늘 두 번째 시간이지?
네.
그러면 저번 시간에 이어서 청산리 대첩에서 승리를 이끌었던 남자들은,
학생 2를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정지한다.
청산리 대첩 때 남자들은 독립군으로서 나라를 지켰지. 그럼 남아있던 여자들은 뭘 했을까?
2씬, 두 여자의 독백.
그이가 청산리로 떠난 지 일주일째, 몸은 성한지 끼니는 꼬박꼬박 챙기고 다니는지 저희 마을엔 밤마다 잠 못 이루는 여인들의 곡소리가 끊이지 않고 있어요. 저희는 그이들을 위해, 조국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걸까요? 언제까지고 망부석처럼 기다리기만 해야 하는 거냐고요.
우리 오라버니는 봉오동 전투에서 무사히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아 조국을 위한다며 청산리로 떠났어요. 오라버니가 전장에서 총을 맞아 팔이 성치 못하게 되었다는 말을 들은 그 순간 하늘이 노래지더라고요. 나한테 가족이란 우리 오라버니 하나뿐인데. 당장 그 망할 외놈들을 박살내버리고 싶어요. 군대는 이미 떠났지만 마을에 남은 사람들끼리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믿어요. 그 외놈들을 내 손으로 반드시 척살해버리겠다고요.
3씬, 1920년 청산리 마을 평상. 마을 사람들 모두가 평상에 모여 앉아 있다. 두어 명의 사람들이 힘없는 걸음걸이로 터벅터벅 걸어와 평상에 앉는다. 걱정 가득한 사람들 사이에서 덕선이 어렵게 입을 뗀다.
다들 요새 많이 힘들지? 아휴, 젊은 새댁이 얼마나 힘들겠어. 그래도 다 지나갈 거여. 다들 무사히 돌아올 거라고.
네, 아주머니. 저도 다 잘 될 거라고 믿어요. 저희 남편은 참 강한 사람이니까요.
전장에 나갔다 멍청이 돌아온 일이 어디 흔한 일인가? 이번 일은 보통 일도 아닌 것 같고 괜히 기다리고 있다가 못 돌아오기라도 하면 어떡해.
네? 정말요? 제 남편이 정말 돌아오지 못할까요?
어머, 계순 언니 무슨 그런 말을 하고 그래요? 부정타요, 부정타.
맞아. 계순이 넌 무슨 그런 말도 안 되는 말을 하고 그래. 우리 독립군들은 돌아올 거야. 너무 걱정하지 마. 우리 같이 기다려보자.
자, 자, 다들 기운내요. 하늘은 분명 우리 편이실 게 틀림없잖아요. 분명 모두들 돌아올 거예요. 오늘은 날도 좋으니 그동안 밀린 빨래나 하자고요.
여자들 모두 평상에 있는 빨래들을 챙겨 앞에 있는 냇가에서 빨래를 하기 시작한다.
참말로 세상이 망하려고 그러는지 옛말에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더니 전쟁이 하나 끝나면 또 하나가 터지고 뭐 땜시 인생이 이렇게 지뢰밭인겨. 아따, 내가 총 한번 들어?
계순이 슬쩍 다가와 빨래하고 있는 아줌마들 사이에 숨어 빨래하는 척하며 이야기를 엿듣는다.
덕실이 아줌마 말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려. 아줌마 저러시는 게 한두 번도 아니고.
맞아. 너무 신경 쓰지 마. 우리는 우리대로 잘 지내고 있으면 되지. 덕실이 아줌마 원래 저러시잖아.
알죠. 다 이해해요. 아줌마도 많이 힘드시니까 그러시는 걸 거예요.
우리 애월이는 이렇게 착해서 어떡한데.
다 들린다 이 가시나들아. 에휴, 난 먼저 일어날란다.
덕실, 덕선과 함께 빨랫감을 들고 퇴장한다. 방망이질 소리만 따악따악 들린다.
저 따라갈래요. 독립군을 따라가야겠어요.
금자, 살짝 놀란 듯 애월이를 쳐다본다.
뭐? 독립군을 따라 나서겠다고? 애월아, 너 그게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알아?
금자는 진지한 표정으로 애월이를 주시하고 있다.
맞다, 맞아, 애월아. 너무 위험해.
알아요, 위험한 거. 그래도 갈 거예요. 더 이상 이렇게 남편을 기다리기만 할 순 없어요. 저도 우리 마을을 위해 무슨 일이라도 할 거예요. 제가 나고 자란 이 마을을 함께 지키겠다고요.
네 뜻이 그렇다면 내가 더 말려도 소용없겠지. 근데 거긴 하나뿐인 네 목숨을 걸고 외놈들과 싸워야 해. 그런데도 후회하지 않을 수 있겠어?
괜찮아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애월아, 혼자 가기엔 위험하고 무서울 거야. 나랑 함께 가자. 내가 총을 다룰 줄 알아. 같이 가면 분명 도움이 될 거야.
좋아요. 짐을 챙겨 서둘러 출발해요. 시간이 얼마 없어요.
그럼 내가 떠나는 길을 배웅할게. 뭐야? 어디 갔지? 그럼 나 먼저 갈게.
금자는 천천히 일어나고 무거운 발걸음으로 터벅터벅 걸어나간다.
언니? 언니! 어디 가요? 저도 같이 가요.
계순이가 두리번거리며 나간 기옥을 확인하고 금자와 기옥이 나간 곳을 쳐다본다.
그래서 독립군을 따라 나간다 이거지?
사씬, 마을 입구, 애월과 경미 배웅. 기호, 금자, 연호가 애월, 경미를 안쓰럽게 쳐다본다. 애월과 경미는 보따리를 들고 갈 채비를 한다. 무대 끝에는 계순이 숨어 지켜보고 있다.
몸 조심하고 잘 다녀와야 해. 아, 맞다. 우리 오라버니가 북로군정서 소속인데 혹시 만나게 되면 이것 좀 전해줄 수 있을까?
어, 저희 남편도 북로군정서 소속이에요. 김좌진 장군님이 이끄시는. 제가 꼭 안부 전할게요. 그리고 제가 무사히 돌아와서 언니한테도 소식 꼭 전달할게요.
애월아, 해지기 전에 얼른 떠나자. 날이 어두워지면 길 찾기가 힘들어.
그럼 이제
내가 우리 애월이를 어떻게 키웠는지.
아이고, 얘가 왜 이런데? 유난 떨지 말어. 마을은 우리가 남아서 잘 지킬 테니까 얜 신경 쓰지 말고 얼른들 가.
우리 애월이 떠난다니까 너무 슬퍼서 그랬죠.
이제 정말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종종 안부 전할 수 있으면 전할게요. 걱정 말고 얼른들 들어가세요.
그래, 마을은 걱정하지 말고 얼른들 가.
안부 꼭 전하고.
기호, 금자, 연호, 경미와 애월에게 손을 흔들며 퇴장. 무대엔 애월과 경미만 남는다.
이제 어서 가자, 애월아.
둘이 함께 무대 반대쪽으로 걸어간다. 경미는 어딘가 걱정되는 모습이다.
언니, 저희 남편은 잘 있겠죠? 우리가 전장에 가서 우리 병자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언니.
어? 어, 그럼 잘 있을 거야. 근데 애월아, 나 사실 조금 두려워. 총을 다룰 줄 아는 건 맞지만 실제로 싸워본 적도 없고 아버지 어깨 너머로 배운 것뿐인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막상 따라 나서니 도움은커녕 해만 끼칠까 걱정이다.
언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언니가 얼마나 강하고 멋진 사람인데요. 전 지금 언니가 있어서 너무 힘이 나요. 그리고 우린 혼자가 아니라 둘이잖아요? 함께라면 뭐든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 언닌 정말 잘 해낼 수 있을 거라고요.
아, 그 정도는 아니야. 그래도 애월이 네가 이렇게 말해주니까 힘이 난다. 그래, 우린 함께니까 잘 이겨낼 수 있을 거야.
그럼요, 언니. 어, 언니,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서둘러요.
애월과 경미 퇴장한다. 오씬, 금자와 마을 사람들. 마을 사람들이 모여있고 금자와 연호가 그 가운데 서 있다.
여러분, 언제 일본군이 마을에 들이닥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이제 이 마을은 저희의 힘으로 지켜나가야 돼요. 저희가 직접 일본군과 맞서 싸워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이 무기 사용법을 익혀야 해요.
저랑 금자가 무기를 다룰 줄 아니까 하나하나 차근차근 가르쳐 드릴게요.
금자와 연호가 마을 사람들에게 무기를 나누어 준다. 마을 사람들은 무기가 어색하다.
기옥이가 연호에게 장난을 치며 웃긴 자세로 총을 다루고 있고, 그 옆으로 금자와 마을 사람들이 총을 배우고자 하는 진지한 모습이 보인다. 계순은 먼 발치에서 그들의 모습을 언짢게 바라보고 있다.
언니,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잘 안 되는디?
잘하고 있어. 이쪽으로 좀 더 움직여볼까?
그거 배워봤자 쓸모도 없고 다들 잘하지도 못하는데 귀찮게 뭐하러 열심히 해?
다들 열심히 배우고 있을 때 따라하지는 못할 망정 그 입 좀 다물지 그래?
사람들이 열심히 무기 사용법을 배우고 있던 중 마을 끝에서부터 소수의 일본군 무리가 보이기 시작한다. 일본군의 호루라기 소리가 들려온다.
어? 저기 순찰병들이 와요. 다들 어서 무기를 숨기세요.
사람들은 황급히 무기를 숨기고 흙먼지가 묻은 옷매무새를 정리한다. 일본군에게 들킬까 겁이 나는지 옹기종기 모여서 있다.
분명 우리 마을엔 이틀 전에 왔다 간 걸로 아는데 왜 또 온 거죠?
주변 마을을 순찰하다가 계집애들 목소리가 하도 귀따갑게 들리길래 와봤는데 무언가를 숨긴 듯 조용하고 뭘 하고 있었나?
금자가 겁에 질린 마을 사람들 앞으로 나와 일본군의 총구 앞에 선다.
마을엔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보시다시피.
거짓말하지 마!
네. 순찰대가 한 번 찾아온 마을엔 일주일 내로 다시 찾아오는 것은 규정에 어긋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한낱 조선의 천한 계집이 뭘 안다고 나불거리는 것이냐. 순찰대는 우리다. 너 따위 것들을 상관할 게 아니란 말이야.
용건 끝나셨으면 그만 가주시죠. 저희는 마을에 회의가 있어서 이만.
금자가 마을 사람들과 함께 퇴장한다. 일본군이 마을 사람들을 뒤따라가던 연호와 향단을 부른다.
거기 둘, 잠깐 이리 좀 와봐.
연호와 향단이 떨떠름한 표정으로 일본군 앞에 선다.
우리를 왜 부르신 건가요?
이 마을 사람 수가 좀 줄어든 것 같은데 순순히 부는 게 좋을 거야. 사라진 두 명 어디 갔어?
사람 수는 그대로인데 누가 없어졌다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만약 제가 안다고 해도 해줄 말이 없어요. 그리고 부탁인데 다시는 이 마을에 오지 마세요.
천한 조생진 주제에 겁이 없군. 그럼 이 계집한테 물어볼 수밖에 없지. 네 혓바닥에 이년의 목숨이 달려있어.
전 진짜 모릅니다. 제발 살려만 주세요, 제발.
둘 다 끝까지 모른다 이거지? 어쩔 수 없지. 너희 다 같은 꼴이 나야겠구나.
안 돼! 안 돼, 향단아!
무식한 계집 같으니라고 순순히 풀면 살 수 있었을 텐데. 이제 네 차례군. 뭐야, 난 아직 쏘지도 않았는데?
두려워 벌벌 떨다 기절한 게지. 더 이상 볼 것도 없으니 그만 가자.
일본군 순찰대가 퇴장한다. 향단과 연호는 여전히 쓰러져 있다. 이때 금자와 마을 사람들이 다시 들어온다.
다들 무기를 잘 챙기세요. 귀한 것이니 잘 보관해야.
저기 연호랑.
연호야!
연호야, 연호야.
향단아!
마을 사람들이 크게 놀라며 달려가 죽은 연호와 쓰러진 향단을 침울하게 감싸 안고 있다. 금자가 울고 있는 마을 사람들과 마을을 둘러보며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다 생각에 잠긴다. 연호와 향단이를 업고 뛰어가는 마을 사람들. 금자는 너무 놀라 이도저도 못한다. 이때 기옥이가 금자를 다그친다.
언니, 뭐해요? 얼른 이쪽으로 와요.
마을 사람들과 기옥, 그렇게 퇴장하고 무대에는 금자가 굳은 채로 서 있다. 금자, 마을 사람들이 나간 쪽으로 퇴장한다.
지금 내가 뭘 한 거지? 나 때문에 연호와 향단이가 죽은 걸까? 내가 괜히 욕심을 부려서 일본군으로부터 마을을 지키겠다고 쓸데없이 나서서? 난 항상 이랬어. 해내야만 한다는 책임감과 두려움 때문에 항상 나 자신을 숨겼고 주변을 돌아보지도 못했지. 우리 오라버니가 전장에 가실 때도, 애월이와 경미가 떠날 때도, 그리고 지금 연호와 향단이까지. 야, 안 돼. 이럴 시간이 없어. 난 남아있는 마을 사람들과 우리 마을을 지켜야 돼. 더 이상 누구도 떠나보낼 수 없어. 남아있는 사람들끼리 모두의 몫을 해내야 해. 우리 모두를 위해서, 또 조국을 위해서 우리가 일어나야 돼.
육신, 계순의 활동 시작. 일본군이 마을 사람들에게 겁을 주고 돌아가는 길, 뒤에서 계순이 따라와 일본군에게 달려간다.
저기 잠시만요. 조토마테 구다사이. 와타시와 모리 야비스키 데스.
아하, 네가 그 모리 야비사키군.
하이, 저한테 궁금한 게 있으실 것 같아서요.
그래, 너희 마을에 계집 두 명이 사라진 것 같던데 혹시 알고 있는 거 있나?
계집 둘이요? 그 둘은 독립군을 따라간다고 나섰습니다. 그 둘의 남편과 오라버니가 북로 군정서 소속으로 독립운동을 하고 있대요.
오호라, 그렇단 말이지.
현재 김좌진 장군이 이끄시는 북로 군정서가 최전방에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두 명이 북로 군정서동을 도우러 따라한 것 같고요.
그래, 좋은 정보를 얻었네. 꽤 영리한 계집인 것 같군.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 자, 이건 그 대가야. 그 둘을 죽이면 이 돈에 갑절을 더 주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확실하게 처리하겠습니다.
신나서 돈주머니를 들고 춤을 추고 있는 계순. 그때 기옥이 밭에서 먹을 것을 캐고 마을로 돌아가는 길에 돈주머니를 들고 행복해하는 계순을 발견하고 계순에게 달려간다.
아니, 계순 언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마을 사람들 시방 다 저녁 준비하느라 바쁠 텐데. 이게 뭐야? 품삭을 이리 넉넉히 받은 거예요? 아니, 이 많은 돈은 어디서 남겨?
조용히 좀 해, 이기집애야. 갑자기 나타나서 왜 사람을 놀래켜?
이 돈은 아무것도 아니야. 이건 그냥 오다 죽은 거야.
언니 하루에 5끼 먹던 내가 한 끼만 먹는 소리 하고 자빠졌네. 우리 마을에 이렇게 큰 돈을 떨구고 갈 사람이 없단 걸 내가 뻔히 다 아는디. 언니, 나한테만 솔직히 말해봐요. 나 공방 들은 것은 어차피 다 까먹어버린 게.
그래. 기욱이엔 멍청해서 사실대로 말해도 금방 잊어버릴 거야. 그러니까 말해도 상관없겠지? <clears throat> 그게 말이야, 이 돈은 내가 아주 자랑스러운 일을 해서 받은 돈이라고.
어머, 언니가 그런 보람찬 일도 하는 사람이었다?
그렇다 얘. 있잖아, 내가 일본군한테 그랬다고.
오, 언니 대단한 일을 하는 사람이었다. 몰라봤었네. 아, 맞다. 덕실이 아줌마네 간다는 거 깜빡 잊어버렸네. 나 먼저 갑니다, 언니.
그래, 오늘 내가 한 말은 그냥 흘려 듣는 거다. 입단속 잘하고.
7신, 계순이 경미와 애월을 찾아 떠나는 과정. 금자와 마을 사람들이 다 함께 저녁밥을 준비한다. 그때 기옥이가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헐레벌떡 금자에게 달려온다.
금자 언니! 금자 언니! 내가 방금 오는 길에 계순 언니를 봤는데 잠시 여기로. 내가 덕실이 아줌마네 가는 길에 계순 언니를 봤는데 손에 빵빵한 돈주머니를 들고 있더래요.
금자와 기옥이.
그래서 그 돈을 어디서 났냐 물어봤더니 글쎄 일본군이 시킨 일을 그대로 했더니 그만큼이나 주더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도 한번 해볼까 하는데
계순이가 일본군한테 무슨 얘기를 전했다더냐?
그냥 애월이랑 경미 언니가 청산리로 갔다는 거 얘기했다던데요?
그래, 기옥아. 얘기해줘서 고마운데 혹여라도 일본군에게 정보를 흘리는 일은 절대로 하지 말아라. 계순이는 좋은 일을 한 게 아니야. 알겠지? 이 얘기는 일단 아무한테 하지 않기로 약속하자고.
네, 약속하고 말고요. 금자 언니가 하지 말라면 하지 말아야지.
얼른 가서 저녁 준비를 도와. 난 잠시 볼일 좀 보고 금방 갈게.
기옥, 신난 발걸음으로 퇴장한다. 이때 금자 옆으로 계순이가 뛰어들어와 황급히 짐을 챙겨 떠날 채비를 한다.
아휴, 얼른 챙겨가야지. 이 돈에 갑절이 더 있으면 난 이제 인생 펴는 거라고.
짐을 챙기고 있는 계순을 금자가 몰래 지켜보다가 따라간다.
나나나나나.
그때 일본군 두 명이 다시 돌아와 계순의 앞에 선다. 이를 본 금자는 헐레벌떡 나무 뒤로 몸을 숨기고 그 상황을 지켜본다.
네가 얘기해준 대로 마을에서 두 명의 계집이 독립군과 함께 떠났다는 것을 확인해 보았다.
하이, 그런데 또 무슨 일이십니까? 아, 마침 추가로 시키신 일을 하기 위해 떠나려던 참이었습니다.
이때 일본군 1이 일본군 2에게 눈짓한다. 그러자 일본군 2가 계순의 가방 속에 있는 돈주머니를 뺏어간다.
왜 그러십니까?
네가 전원 소신해봤더니 다 거짓이더구나. 그런 계집들은 전장에 보이지도 않았다고 하고. 영리한 계집인 줄 알았더니 감히 우리를 농락해?
너 일을 똑바로 하긴 하는 거냐? 거짓 정보나 흘리고 다니는 너 같은 계집은 도움도 안 되고 필요도 없으니 썩 꺼져라!
이때 계순의 상황을 지켜보던 금자가 나온다. 금자가 계순이 맞으려던 걸 막아서며 총구를 일본군에게 겨눈다.
우리 마을 사람이다. 털끝 하나라도 건드렸다간 아마 두 발로 살아 돌아가진 못할 거야.
계순, 갑작스러운 금자의 등장에 당황하지만 두려워하며 금자의 뒤로 숨는다.
이년은 또 어디에 있다가 나타난 거냐? 둘 다 제정신이 아닌 계집들이구나.
일본군도 함께 금자와 계순이에게 총을 겨눈다. 대치하고 있던 그때 마을 사람들이 함께 무기를 들고 금자와 계순이를 구하러 오며 둘을 둘러싼다.
이것들은 또 뭐야?
생각보다 보통 계집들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숫자는 우리가 불리하니 대대장님께 말씀드리고 다음에 다시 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히 조센징들 따위가 우리를 겁줘? 너희들 숨을 오래 붙여두고 싶다면 빨리 이 마을을 떠나는 게 좋을 거다. 우리가 다시 왔을 때는 단 한 명도 살아남지 못할 거니까.
금자와 마을 사람들을 보고 당황한 일본군들은 황급히 마을을 빠져나간다. 정신없이 가던 나머지 일본군은 계순에게 뺏었던 돈주머니를 떨어뜨리고 나가게 된다.
이게 네가 조국과 우리 마을을 버리고 얻은 돈이냐? 계순아, 넌 조국을 버렸지만 우린 아직 널 버리지 않았어. 내가 알던 넌 이런 애가 아니었어.
금자의 허탈한 눈빛을 본 계순, 잠시 동안 멍 때리다가 결심한다.
난 그저 항상 뭐든 잘해내는 네가 부러웠어. 지금껏 한마을에서 함께 자라면서 난 항상 뒷전이었잖아. 금자 넌 단단하고 용감해서 모든 사람들의 선망의 대상이었어. 네가 주축이 된 마을에서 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 근데 일본군들은 정보 몇 개만 흘려주면 날 칭찬해주고 돈도 주고. 난 그게 너무 좋았어. 드디어 인정받는 기분이 들어서. 근데 이젠 그게 잘못된 거라는 걸 깨달았어. 난 수년간 함께해온 마을 사람들을 버리고 내 이익에만 눈이 멀었었지만 너와 마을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어. 이제라도 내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있다면 함께하고 싶어. 나도 이 마을 사람으로 계속 남고 싶어.
8씬. 정신 차린 계순과 함께 일어나는 금자와 마을 사람들. 금자는 이른 아침부터 무기들을 정리하고 있다. 계순이가 맘을 먹은 듯 다가가 금자에게 말을 건넨다.
저기 금자야.
왜?
나도 이제 옳은 일을 하고 싶어. 이제 와서 이러는 거 되게 양심 없어 보이는 거 알아. 그치만 이제라도 하고 싶어.
그 말 진심이야?
어, 당연하지. 나 뭐부터 할까? 무기 다루는 방법부터 배울까? 아니면 빨래 설거지? 내가 시키는 건 뭐든지 다 할게.
난 네가 꼭 다시 돌아올 줄 알았어. 아, 일단 이 무기들을 청산리 전장에 가져다 줘. 무기가 부족하다는 소식을 전달받았거든.
그럼 마을은?
나 혼자서도 충분히 지켜나갈 수 있어. 우리 마을 사람들도 있잖아. 그리고 또 하나만 부탁할게. 애월이랑 경미와 함께 무기들을 잘 보급해주고 다 같이 안전하게 마을로 다시 돌아와.
알겠어. 날 믿어준 만큼 잘 해낼게. 애들이랑 잘 돌아올 테니까 힘들겠지만 마을을 부탁해. 그리고 이 돈 잘한 척하고 받은 건 아니지만 마을 일에 보탰으면 좋겠어.
그렇게 할게. 고마워. 너도 몸 조심하고 해지기 전에 도착해야 되니까 어서 출발해겠어.
부디 마을이 안전하길.
계순이가 무기를 챙겨 청산리로 떠난다. 지친 모습으로 계순이 청산리에 도착한다. 계순이 독립군을 돕고 있는 애월과 경미를 만난다.
애월아, 경미야.
계순아!
계순 언니!
계순아, 네가 왜 여기 있어? 너도 우리를 도우러 온 거야?
아니면 혹시 마을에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아니야. 금자가 무기가 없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무기를 전해줘야 한다고 해서 내가 대신 전해주러 왔어. 얘들아, 얘들아 보고 싶었어. 어디 다친 곳은 없지?
네, 우린 괜찮아요, 언니. 여기까지 혼자 오시느라 고생 많았어요.
그래, 수고 많았어, 계순아. 일단 이 무기들을 옮기자.
셋은 무기를 옮긴다. 옮겨놓고 셋은 잠시 앉아서 이야기를 나눈다.
여기 상황은 좀 어때?
지금 일본군들이 후퇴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이대로라면 우리 독립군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다행이다. 그럼 이제 나랑 마을로 돌아가자. 우리가 유리한 분위기라고 해도 전장은 너무 위험해. 금자와 마을 사람들도 너희가 어서 돌아오길 바라고 있어.
이제 전쟁이 거의 마무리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저희 남편과 독립군들이 먼저 마을로 돌아가서 다친 사람들을 치료할 준비를 해달라고 부탁하더라고요. 그래서 슬슬 갈 준비를 하던 참이었어요. 아, 맞다. 저 금자 언니 오라버니도 뵈었어요. 다친 곳도 잘 회복 중이시더라고요. 돌아가서 금자 언니에게 소식을 전달해주면 분명 좋아하실 거예요.
그래, 맞아. 그럼 어서 준비를 마치고 돌아가자.
계순, 애월, 경미는 홀가분한 마음으로 마을로 돌아간다. 9씬 엔딩. 마을에 들이닥친 일본군들.
그거 들었어? 우리 독립군이 외놈들을 아주 혼쭐을 내줬다네 글쎄.
언니, 그게 정말이야? 아유, 잘 됐네, 잘 됐어.
마을 사람들, 함께 환호를 지르며 좋아한다. 그때 덕실이 무언가를 발견한 듯 놀라며 뒷걸음질 친다.
저게 뭐요?
순간 총성이 연달아 울려 퍼지고 마을 사람들이 비명을 내지르며 하나둘 쓰러진다. 계순, 애월, 경미, 마을 쪽으로 걸어온다.
얼른 가서 금자 언니도 보고 싶고 기옥이와 마을 사람들도 보고 싶어요.
그래, 오랜만에 보는데 얼마나 떨리겠니? 나도 마을 사람들 볼 생각에 너무 설렌다.
다들 기다리고 있을 거야. 얼른 가자. 금자야!
10신, 2020년 북일여자고등학교 2학년 6반 교실, 한국사 수업시간.
자, 다들 다시 집중하고. 그래서 우리 독립군들은 봉오동 전투와 청산리 대첩에서 대승을 거두었어. 하지만 청산리 대첩에서 패한 일본군들은 마을에 남아있던 죄 없는 아이들과 여성들을 무차별적으로 학살한 간도참변이 뒤이어 일어났지. 자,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